일상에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정리해드리는 매일 독서 매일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거의 모든 것의 종말, 이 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은 시간과 공간이라는 그런 형식 속에서 펼쳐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시간과 공간, 이런 형식을 갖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 일단은 시간과 공간, 우주라는 공간을 생각해 볼 수 있죠. 우리 우주에 대해서 예전에 코스모스에서 그냥 간단하게만 살펴봤는데, 도대체 우주란 무엇인가? 우리의 존재를 품고 있는 이 우주라는 공간은 얼마나 큰 것인가? 다시 한번 상기해 보는 그런 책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 우주에는 우리 은하, 우리가 속해 있는 우리 은하 같은 은하가 안드로메다 은하 이런 것들이 1000억 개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의 은하 그 안에는 우리 태양과 같은 별, 스타가 또 1000억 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구 같은 행성, 플래닛은 빼고 태양 같은 스타만 포함을 시켜도 1000억 개입니다. 1000억 개의 은하가 1000억 개. 그러니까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모래알의 개수보다 우주 속에 존재하는 태양, 스타의 개수가 더 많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다 플래닛까지 더하면 이거는 머릿속에 상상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광활한 그런 공간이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 스타 스타 하는데 태양과 가장 가까운 스타, 프록시마라는 그런 스타가 되는데 거리가 어느 정도 거리인가? 4200광년의 거리예요. 그 프록시마 스타 옆에 프록시마 B라는 이런 행성이 있고, 생명체의 존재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비교적 지구와 가깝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4200광년이 되는 거죠. 그리고 물리적인 떨어짐 비유를 해보면 서울 광화문에 귤이 하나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태양이라고 치면 귤이 저기 인도의 뉴델리에 또 다른 귤이 하나 있는 것, 그게 바로 우주 속에서 태양과 가장 가까운 별이라고 하는 프록시마 별과의 거리가 되는 거죠. 그런데 그런 스타가 1000억 개, 은하별로 은하가 1000억 개. 아주 광막하죠. 우리 UFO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이거는 걱정하거나 그럴 만한 거리가 전혀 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존재가 있다 하더라도 물리적으로 이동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광자가 돼서 빛으로 쏴도 가장 가까운 게 4200광년이니까 만약에 정말 최첨단의 문명을 가지고 있는 그런 외계의 존재가 있다. 결국 할 수 있는 게 광자나 양자를 쏜 것, 그런 것밖에는 가능하지가 않은 거죠. 물리적으로 우리 앞에 뿅 나타나거나 이런 일은 있을 수 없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UFO의 그런 모습을 보면 그들이 이제 올 수는 없으니까 뭐 광자나 양자를 쏴가지고 어떠한 형체를 만드는 것, 이런 것은 가능하겠다. 상상력 차원에서 그런 것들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우주를 생각하는 이유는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의 삶의 시간, 공간의 이런 형식이 너무나 광대하기 때문에 쪼잔하게 작은 것에 목숨 거는 이런 삶이 아니라 보다 큰 차원의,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 예전에 기버라는 책을 살펴봤단 말이에요. 기버, 그러니까 주란 얘기죠. 그들의 성공을 돕고, 주면 그로 인해서 내가 성공할 수 있다. 근데 고전 물리학적 관점이라면 주는 건 어떻게 돼요? 내 것을 뺏기는 게 되는 것이죠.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우주적 차원 또는 양자적 차원에서 상상을 하고 적용을 하다 보면 또 그런 것들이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 삶에 있어서 여러 사사로운 문제들, 갈등, 괴로움, 고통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고전 물리학적 차원이 아니라 우리가 우주적 차원에서 생각해보는 것, 이런 인사이트를 한번 느끼고 적용해 볼 수 있는 그런 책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적용 인사이트는 환경에 관련된 인사이트가 되는데, 우리 코스모스라는 책에서 태양의 수명이 50억 년이라고 했잖아요. 유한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태양이 부풀어 올라서 결국 지구를 삼키게 되고 어느 순간에 팡 터지게 되고, 그러니까 부풀어 오르기 전부터 태양이 은하계를 한번 공전할 때마다 2.5%씩 더 밝아지고 있는데 한 4번 정도 공전을 하면 10%가 밝아진다는 거예요. 한 10억 년 정도 시간이 걸리는 것인데 10%만 밝아져도 지구상에는 생명체가 존재할 수 없다고 합니다. 우리 환경 문제 이야기할 때 6도의 멸종 그런 책 살펴봤잖아요. 지금 1.5도만 올라도 해수면이 다 갇히고 2도만 올라도 대부분 멸종하고 3도만 올라도 거의 살아갈 수 없는 상황, 6도면 다 멸종인데 태양이 10%가 더 밝아지고 열이 그만큼 강해진다면 벌써 10억 년만으로 멸종이 되는 것이고, 10억 년까지 생각할 필요도 없이 지구의 역사만 살펴봐도 보통 한 2억 년마다 한 번씩은 대멸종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4억 5천만 년 전에 오르도비스 대멸종 이런 것도 있었고, 2억 5천만 년 전에는 최악의 대멸종이 있었는데 지구가 당시에는 너무 뜨거워져서 대양의 온도가 40도에 달했다고 합니다. 이산화탄소 농도는 10배 이상이고, 그러니까 이 바다가 거의 부글부글 끓는 정도의 수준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멀리 갈 필요도 없는 거야.
2억 년마다 이런 일이 생기는 것이고, 자, 그런데 여기서 더욱 결정적으로 중요한 것이 뭐냐면, 이제까지는 뭔가 우주적 현상에 있어서 이런 것들이 생긴 거죠. 행성이 지구에 와서 팡 충돌을 하면서 구름이 일어나고 그런 것들이 열을 차단하면서 바다가 끓고 공룡도 멸종하고 다 이렇게 됐는데, 지구 역사 최초로 이게 어떤 우주적 차원의 외부적 영향 이런 게 아니라 지구에 거주하는 거주인에 의해서 이제 대멸종이 생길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우리가 80년대, 90년대 자원의 고갈, 인구 폭발 여러 가지 비관론을 이야기했지만, 지금 우리가 예상하고 있는 기후 위기, 실제로 기후가 올라가고 있으니까 이런 것에는 비견할 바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일부 과학자의 경우에는 수백 년도 아니라 이제 수십 년 정도 이내에 아주 구체적인 현상으로 지구 기후의 대격변 이런 것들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많은 것들을 보고 있잖아요. 캘리포니아 산불, 호주 대산불, 폭우, 폭설, 극한의 추위, 더위 이런 것들이 벌써 이렇게 발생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불과 수십 년까지도 안 걸릴지도 모를 것 같아요. 엄청난 형태로 재앙이 돼서 나타날 것이다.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사실 기존에 살펴본 멸종, 종말 이런 것들, 결국 키는 태양이 쥐고 있는 거니까 태양이 50억 년, 10억 년만 지나도 물론 유한한 시간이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 호모사피엔스의 역사가 400만 년 불과, 그리고 우리 단군 조상에게 해봐야 4000년이고 그나마 어느 정도의 문명을 형성해서 살아가고 있는 게 2000년이란 말이에요. 불과. 근데 10억 년 이런 것들은 사실 영원에 가까운 시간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뭔가 우리와는 직접적으로 연관이 없을 것 같은 이런 느낌으로 객관적 대상화해서 읽어보거나 느낄 수 있는 거지만, 지금 현재 우리 앞에 놓여있는 기후 격변 이런 것들은 매우 구체적으로 다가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책에서는 두 가지 정도를 느끼고 정리해 보게 되는 것 같은데, 아까 첫 번째로 우리의 삶의 형식, 시간과 공간이 도대체 어떠한 시간과 공간인가, 그런 차원에서 삶을 보다 큰 차원에서 우주적 차원에서 바라보고 적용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눈앞에 닥쳐 있을지도 모를 우리의 행위로 인한 대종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 개개인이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 것인가, 환경에 대해서 더욱더 공부하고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부분들 실천해 나가는 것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실제 유럽이라든가 미국이라든가 기타 다른 나라에서는 이런 환경적 삶에 있어서 대단히 큰 이슈가 되고 있고 실제 삶에 적용하고 있는 경우가 많죠. 근데 우리의 경우에는 너무 급하게 발전을 위해서 달려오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다소 늦은 측면이 있고, 그런데 최근에 책들을 많이 살펴보면 그런 내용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환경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 차량 이동도 줄일 수 있는 것이고, 또 전기차로 여유가 된다면 바꿔볼 수도 있는 것이고, 또 건강을 위해서 채식을 할 수도 있는 것이죠. 소나 양 같은 반추동물의 가스, 메탄이 이산화탄소보다 수십 배 이상 기후위기에 악영향을 미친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더욱더 경각심을 갖고 실천할 부분에 대해서 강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캐리커처가 구독 버튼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